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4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디아블로4 차기 1.1.2 패치 암호화된 내부 개발자 빌드 확인. 이번에 디아블로4 1.1.1 패치가 예정이 되어 있죠. 8월 9일날 패치 예정인데요. 벌써부터 와우헤드라는 해외 커뮤니티 사이트에 글이 올라왔어요. 1.1.2 암호화된 빌드 확인이 됐다고 하는데요. 근데 아직까지 보안으로 묶여 있어가지고 패치 내용은 전혀 확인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설명하고 있었어요. 디아블로4의 1.1.1 패치가 이번 주 업데이트되는 가운데 블리자드 내부 파일에서 암호화된 디아블로4 새로운 1.1.2 패치 내부 개발자 빌드가 발견이 되었어요. 비록 이 빌드는 암호화되어서 데이터 마이닝이 불가능하나 디아블로4 개발진이 계속해서 쉬지 않고 플레이어의 경험을 개선하기 위해 패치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대목이 되겠죠. 그만큼 패치가 지속적으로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개발되고 있고 유저들의 건의사항을 적극 수렴하고 있다는 점에서 개떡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암호화가 되어 있다고 해요. 기대할 만하죠, 이번 패치에. 그리고 추가적인 소식으로 디아블로4 상점 신규 꾸미기 아이템 야만용사 및 강령술사 방어구가 출시가 될 거라고 합니다. 근데 이놈의 디아블로4는 참 너무 멋지게 만들어도 구매 의욕이 아주 그냥 싹 사라지게 만들어가지고 지갑이 도무지 열리지가 않아요. 이런 거 좀 사고 싶습니까, 여러분들은? 아, 지갑이 열리다 못해 닫혀버려가지고 영원히 닫혀버리게 생겼네. 근데 무기는 좀 탐나긴 한다. 근데 무기도 굳이 사봐야 있잖아요. 뭐가 중요해? 예, 무기가 뭐가 중요해? 이뻐봐야 이득이 될 게 있나? 좀 그래도 룩달충들은 살만한데 이거는 룩달, 아이고야, 이거 지갑이 닫혀버렸다. 그래도 웬만하면 제가 블리자드에게 돈을 좀 쓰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심했다라고 봅니다. 좀 이쁘게 만들면은 돈도 벌고 좋잖아. 디아블로4 신규 소셜 기능 추가 및 차기 암호화된 빌드 확인. 앞서 말했다시피 암호화된 빌드는 건너뛰고요. 아주 멋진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신규 소셜 기능이 추가된다는 건데요. 최근 블리자드가 디아블로4 커뮤니티 채팅에 파티 찾기, 거래 및 일반 채팅창 같은 더 많은 소셜 기능을 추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이제 디아블로4 거래하실 때는 어떻게 쓰시나요, 여러분들은? 저는 이제 해외 디스코드를 이용하는 편인데요. 만약에 이 채팅창에 아주 멋진 거래창이 하나 등장한다고 한다면 이거는 진짜 가히 획기적인 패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거기다가 아이템 링크까지 올릴 수 있다? 이거는 거래가 활성화되면서 또 아주 빅재미로 다가올 수 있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규 소셜 기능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자면은 어떤 기능이 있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었어요. 현재 디아블로4에서 파티나 다른 거래가 힘들어서 디스코드로 다 해결하고 있는데, 이전 디아블로3처럼 모두가 참여 가능한 지역 채팅을 추가를 해서 디아블로4 애덤 플래처는 해당 기능 팀 내부에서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 야, 거래 채팅창만 나오더라도 겁나게 개떡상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는 이 게임하고 홈페이지랑 연동이 되어서 마치 거래소 마냥 실시간으로 거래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해 놨는데요. 디아블로4에서는 아쉽게도 그 시스템은 추가되지 않았습니다. 저 그래서 개인적으로는요, 패스 오브 엑자일 2가요 디아블로4를 발라버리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니, 디아블로4는 거래도 못하는데 거래도 많이 막아놨는데 그마저 희귀템도 거래를 하기가 어려워. 그건 진짜 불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와우헤드라는 커뮤니티 사이트 소식이에요. 첫 번째 소식으로는 캐릭터가 죽었어요. 갑자기 블리자드가 디아블로4에 더 많은 소셜 기능을 추가 고려 중. 이거에 대해서 팩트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전에는 그냥 한 사이트에 올라온 글인데 이거는 또 검증된 기사 내용이기 때문에 디아블로3의 채팅 시스템과 비슷한 파티 찾기, 거래 및 일반 채팅창 같은 더 많은 소셜, 똑같네. 똑같으니까 건너뛰고요. 그리고 그 다음 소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현재 디아블로4는 제대로 된 거래 및 파티 찾기 기능이 없이 일반 및 클랜 채팅 정도만 제한이 되어 있고, 이 때문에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은 다른 웹사이트나 디스코드를 사용해 본 바 있습니다. 아, 이거 말이야. 이거 좀 총체적 난국이에요. 이게 다른 플랫폼을 굳이 써야 됩니까? 디아블로4 내에도 그런 커뮤니티 시스템을 빨리 만들어 주시기 바랄게요. 그래서 실제로 남겨진 글이에요. 아담 플래처가 yeah, we have 어쩌고 저쩌고 라고 남겨서 팩트 체크를 한번 해줬고요. 그리고 다음 소식으로는 블리자드의 디아블로4 시즌 악용 사례 수정 및 제재 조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번에 이제 화두가 되었던 밴 웨이브를 통해서 여러 가지 사건들이 여러 가지 터졌죠. 연이어 터진 상태라서 개떡락을 맞이했는데요.
블리자드가 게임 내 시즌 및 영원 캐릭터가 서로 파티를 맺고 거래할 수 있었던 문제를 해결했다고 밝혔으며 이를 악용한 플레이어들은 제재를 당했다고 밝혔습니다. 공식 발표이고요. 공식 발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깔도 배틀넷 색깔과 똑같아. 안녕하세요. 이 문제는 며칠 전 긴급 수정 사항을 통해 해결이 되었으며 더 이상 게임 내에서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 외에도 저희는 이 문제와 관련된 일부 계정의 제재 조치를 일부 계정이야? 이 문제를 알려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도 이 문제를 알려왔죠. 저한테 감사하다고 하네요. 예, 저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1.1점 패치에 우버 릴리트의 생명력 변경사항이 없다라고 기사 내용이 나왔어요. 이거는 이제 그 소문에 의해서 뭐 진짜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공식 발표가 있었다는 거예요. 1.1.1 패치에선 60레벨 이상의 우두머리 생명력 증가하는 가운데 블리자드가 트위터를 통해 우버릴리트의 생명력은 변동이 없다라고 밝혔고요. 대신 생명력을 증가한 우두머리 예시로 바르샨과 도살자 등 어씨 뭐야 쉣. 도살자가 더 세졌다는 말이 되겠죠. 실제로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야, 그래도 트위터? 예, 트위터에서 일 많이 하네. 예, 트위터에 많이 하고. 그리고 디아블로4 1.1.1 패치에서는 V랩에 관련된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 이제 디아블로4를 플레이하시다 보면은 램이 폭발적으로 증가해가지고 렉이 걸리거나 그런 현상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는데요. 이번에 8월 9일날 패치되는 1.1.1 패치 내용에서는 이 램이 뻥튀기 되는 현상을 어루만졌다고 합니다. 아주 그냥 빨리 하실 것이지 지금에서야 하는 게 참 멋진 블리자드예요. 블리자드가 1.1.1 패치에선 디아블로4에 계속되는 V램 메모리 관련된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진작에 해결해 주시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남겼다고 해요. 얘네들은 뭐 일 처리를 다 트위터에서 하나봐. 트위터에서 다 하고 나는 영상 컨텐츠가 생기고 개꿀이지. 그리고 요거는 이제 좀 심각한 문제인데요. 디아블로4 배틀패스 보상 부재 관련 문제입니다. 배틀패스 보상을 못 받았다는 사람들이 속출하고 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진짜 나는 배틀패스 할 만큼 했는데 왜 못 받았냐 항의하는 유저들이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블리자드에서는 현재 일부 디아블로4 시즌 패스에서 보상을 획득해도 획득으로 간주되지 않는 문제가 존재하는 가운데 블리자드가 이런 골치 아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런 식으로 트위터에 남겼다고 해요. 야, 역시 트위터 일 잘하네. 응? 일 너무 잘하네. 그리하여서 이번에 또 최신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디아블로4 흥해라. 안녕.